장롱 위에 올려있는 하얀 상자를 내렸습니다. 빨강, 노랑, 파랑, 하양 예쁜 천조각들이 이어진 조각보를 펼쳐봅니다. 아기가 세상에 태어나 처음으로 입었던 배내 옷입니다. 갓난아기는 매일 목욕을 하고 뽀송뽀송하게 파우더를 바르고 난 후 부드러운 면옷으로 갈아입혔습니다. 아가는 유난히 침을 많이 흘렸습니다. 할머니는 아가를 위해 종이가 아닌 천으로 특별한 동정을 만들었습니다. 침이 흘러 옷을 적셔도 동정이 망가지지 않으니 걱정이 없습니다. 첫돌맞이 아기는 아직 기저귀를 차고 있습니다. 수시로 기저귀를 갈아줘야 합니다. 할머니는 바지를 벗기지 않고도 기저귀를 갈아줄 수 있도록 특별히 바지가랑이를 터 놓았습니다. 아기가 평생 동안 복을 많이 받으며 살아가기를 바라는 소망을 담은 복주머니입니다. 그 덕분에 아기는 잘 자랐습니다. 하얀 상자 안에 있는 최고의 명품입니다. 황해도 해주 전통 방식대로 만든 귀한 물건입니다. 버선 등에는 목단꽃이 피어나고 나비가 날아다닙니다. 아기는 어른이 되었고 할머니는 이제 곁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할머니의 따뜻함을 잊지 못하는 아이들은 생전에 할머니가 좋아하시던 꽃을 들고 산소를 찾아갑니다.